안녕하세요. 여기는 경기도 이천시 백사면 도립리에 왔습니다. 요 길로 해서 들어왔고요. 이 집은 지금 바라보이는 예, 조리식 판넬 옆에 집입니다. 그 집은 이렇게 들어갑니다. 집 바로 옆에는 공장 같은 게 있고요. 집 뒤로는 또 야치막한 야산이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들어갑니다. 예, 주변은 이렇게 공장들이 좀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전원주택도 있고요. 네, 여기 토지 면적이요 이백이십일 점 일삼 평이고요. 건물 면적이 백팔 점 팔일 평입니다. 예, 공장가에 예, 펜스는 이렇게 쳐 있고요. 앞에는 이렇게 나무들이 있습니다. 저 안쪽에 있는 게 또 창고입니다. 네, 여기 일 층이요. 지금 창고입니다. 이십구 점 육사 평이고요. 이 층에 이렇게 주택입니다. 그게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, 주방, 거실 이렇게 있습니다. 그게 이십구 점 육사 평입니다. 그리고 사용 승인일이요, 천구백구십칠 년 십이월입니다. 그리고 일 층 창고가 있습니다. 저기 안쪽에 그게 사십육 점 팔일 평이 길다랗게 있습니다. 그리고 보일러실 일 점 삼육 평, 창고가 일 점 삼육 평 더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계단을 밟고 이 층으로 올라갑니다. 이 집의 건물의 구조는요, 연화 및 경량 철골 판넬조 평슬라브 및 판넬 지붕 이 층 주택 및 창고이고요. 외벽은 지장 벽돌조 쌓기 마감입니다. 이용 상태는요, A동 일 층 창고, A동 이 층 주택, B동 일 층 창고 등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
임대관계가 있습니다. 여기 전입일상 대항력이 있는 임차인이 있습니다. 보증금 있는 임차인일 경우 인수 여지 있습니다. 위치 및 주의 환경은요. 경기도 이천시 백사면 도립리 백사중학교 북동측 인근에 위치하며 주위는 전답, 임야, 단독주택, 근린생활시설 등이 혼재하는 지역이고요. 교통사정은 보통입니다. 그리고 형태 및 이용 상태는요. 부정형 평지로 단독주택으로 이용 중입니다. 인접도로 상태는요. 남동측으로 폭 약 삼 미터 비포장도로 예접합니다. 이렇게 비포장도로죠. 그리고 토지 이용 계획은요. 보전관리지역입니다. 네, 이렇게 도로를 이렇게 끼고 있는데, 네, 이 집의 방향은요. 동향입니다. 네, 이렇게 돌계단을 밟고 이 층으로 올라가고요. 이렇게 일 층이 이렇게 창고이고, 네, 저기도 창고죠.
집은 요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갔습니다. 이 집이요, 앞쪽에는 주택이고요, 뒤쪽에는 창고 같은 게 길다란 게 있습니다. 이 동네는 주택이 실거래 신고가 없습니다. 별로 거래가 없기 때문에. 그리고 여기 요 뒤로 이렇게 들어가면 여기만 전원주택이 몇 채 있고요. 그리고 앞 뒤로 전부 다 물류센터, 창고, 공장 등이 있는 곳이고요. 여기도 물류센터 있고 여기도 구농가들이 좀 있는 곳입니다. 네, 그 집의 위치는 여기에 있고요. 요게 백사면입니다. 백사면 행정복지센터가 여기 있고요. 네, 그 집의 위치는 백사면 여기고요. 아래로는 이천 운동장이 있고요. 그리고 이천시청이 왼쪽에 있습니다. 여긴 신둔면, 곤지암 제이씨, 경기 광주, 그리고 용인이고요. 오른쪽으로는 여주시청이 있습니다.